평화를 빕니다. 이현주의 성경순례 이현주 가타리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초대교회의 상황과 마태오 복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저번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재미있고 확실하게 마태오 복음에 대한 맛들이기를 할 수 있었다고 전해주셨습니다. 많은 호응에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알고 보면 재미있는 복음서 읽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마르코 복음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마르코 복음은 마태오 복음과는 달리 교회에 관한 기록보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는 복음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마르코 복음은 이스라엘 바깥에 사는 이방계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쓰여졌기 때문이죠. 이방인들은 예수가 누구인지 별로 관심도 없었고 이스라엘 풍습을 알지도 못했습니다. 로마 통치 시기였다 하더라도 그들의 마음 안에는 그리스식 사고와 풍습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즉 그들에게 신은 그리스 로마 신화처럼 인간이 신을 만들어 놀이를 하는 방식이었고 특히 토론이나 또는 논쟁을 좋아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도 하나의 논쟁거리로 아주 좋은 주제였지요. 예수라는 사람에 대해서 소문은 무성한데 그는 유다인이다. 유다인과 유다인이 아닌 내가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밑도 끝도 없이 신화에나 나오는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둥 허무맹랑한 교설을 해대느냐 말이죠. 성가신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모든 이방인들이 다 그랬던 것은 아니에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면 영원히 살고 구원을 받는다고 하니 구미가 좀 땡기지 않느냐? 도대체 영원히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 그래, 한번 믿어볼까? 그래서 신자가 된 이들이 점점 늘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마르코복음 사가는 이방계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할 수 있을까? 마르코복음 사가가 처해 있던 이러한 배경들은 마르코복음 사가에게 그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예수가 누구인지를, 그런 생각을 하게 했던 것이죠. 그러면 마르코복음 사가는 예수를 누구라고 알리고 싶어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가 하느님의 아들이다, 예수가 그리스도이다, 이것을 알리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하느님의 아들이 사람들에게 수난당하여 죽었다. 그런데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분은 부활하셨다. 이방인들에게는 굉장히 자극적이고 호기심이 가는 이야기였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복음서의 구조를 보면서 한번 마르코 복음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서는 이 구조에서 보듯이 메시아의 비밀 사상과 예수님의 수난이라는 큰 편집 틀을 가지고 기록이 되었습니다. 먼저 메시아 비밀 사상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왜 메시아 비밀 사상이라는 이러한 틀을 가지고 작업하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사가는 이방인들이 믿음을 가지도록, 믿음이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수난 죽음에서 모든 비밀이 풀리는 트릭 같은 방법을 썼습니다. 즉, 예수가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비밀은 죽음이라는 열쇠로 열리게 한 것이죠. 그러면 메시아 비밀 사상이 어떻게 나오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마르코 공동체의 오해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이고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치자. 그런 분이 참혹한 죽음을 맞는다? 이거 맞는 거야? 이러한 무언의 압력이 팽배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소재를 가지고 이러한 비밀 사상을 전개를 했을까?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라는 함구령. 두 번째는 제자 교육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얘기를 할 때 꼭 제자들을 따로 불러 교육하는 것, 그것뿐만이 아니죠. 제자들이 무슨 얘기를 하면 잘 알아듣지 못한다는 겁니다. 복음서는 왜 이렇게 제자들이 무지하다는 것을 알려야 했을까? 이것이 바로 마르코 복음 사가가 메시아의 비밀 사상이라는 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놓고 예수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아니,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는 이 일은 스피커에 대고 방송을 해도 모자랄 지경인데 왜 이렇게 함구하실까? 그것은 아직 메시아라는 것이 드러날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는 이들에게는 야이로의 딸처럼 그 신비가 드러날 것이지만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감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사가는 이렇게 메시아의 비밀 사상이라는 큰 받침대 위에 예수님의 세례와 유혹사화, 갈릴래아 전도 여행 기적사화 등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서의 중앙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장면을 심었던 것이죠. 베드로에 의해 고백된 그리스도는 이방인의 고장 필리피의 카이사레에서 선포됨으로써 구원은 이방인에게도 선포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방증이죠. 그럼 두 번째로 예수님의 수난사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 수난과 죽음의 장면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적고 있습니다. 이 수난사화에서 가장 극적인 장면은 십자가 위에 예수님이 울부짖으시는 장면이죠. 엘리 엘리 레마 사박타니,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이 울부짖음. 마르코 복음사가는 수난사화를 이렇게 길게 극적으로 기록함으로써 부활을 더욱 극대화시키는 효력을 낳게 되죠. 곧 인간으로부터 그리고 신으로부터 철저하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는 그분이 부활했다는 것. 이방인들이 믿고 있는 영의 존재로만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 부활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신의 영역임을 동시에 선포하고자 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은 부활했고, 부활하신 그분은 우리의 그리스도이고 하느님의 아드님이었다는 사실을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마르코 복음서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맥락 안에서 큰 주제를 엮어서 그것을 풀어내는데, 그 주제들은 모두가 다 예수가 누구인가를 알리기 위함이죠. 먼저 하느님 나라입니다. 이 하느님 나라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세상에 존재하는 나라이죠. 이 무슨 해괴망측한 소리인가. 복음사가는 이렇게 이방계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추상적으로 들렸을 하느님 나라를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방법을 씁니다. 바로 비유죠. 비유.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 겨자씨의 비유, 등불의 비유, 보물밭의 비유 등. 이런 하느님 나라에 들어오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마르코 복음 사가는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 일어나는 기적사화를 많이 사용을 했죠. 믿는 이들에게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중풍병자의 치유, 시로 페니키아 여인의 딸 원격 치유, 야이로의 딸 치유, 하혈병을 앓는 여인의 치유, 나병 환자의 치유 등 고통받고 두려움에 떠는 이들이 믿음을 받아들이자 거기에서 기적이 일어났고 또 그들은 하느님 나라의 기쁨을 맛보게 된 것이지요. 곧 하느님 나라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하잘것없는 이들이라 여긴 사람들에게서만 이런 기적이 일어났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적이 보통 사람들에게서 일어난다면 그것보다 더 큰 이슈는 없겠죠? 그런데 일어났어요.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 사천 명을 먹이신 기적에서 일어났던 것이죠. 두 번째로 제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 복음에서는 유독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현생에 열중한 사람들을 불러내서 제자로 만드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비유를 들어도 알아듣지 못하는 데서 애가 타십니다. 제자들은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이들의 표상처럼 등장하는 것이 마르코 복음입니다. 급기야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 예고를 들은 베드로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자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라고 호된 꾸지람까지 듣게 되죠. 바로 제자 몰이해의 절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복음사가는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강생과 수난과 죽음과 부활이 하느님의 신비의 영역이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즉, 인간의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거나 논쟁하려고 하지 마라. 그분을 믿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이 모든 신비가 열리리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죠. 그러면 세 번째 논쟁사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쟁사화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의 논쟁 그리고 사두가이파의 논쟁으로 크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 논쟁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예언된 메시아임이 밝혀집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제자들을 보고 바리사이들이 율법을 어겼다고 시비를 겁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하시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고 이사야서를 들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더니 내친 김에 코르반이라고 외치면서 부모 공경까지 멀리하는 것을 꼬집으시죠.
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냐라고 예수님을 올가미를 씌우려 하죠. 그렇지만 그 유명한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리고 하느님의 것은 하느님께 돌려드려라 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되려 올가미에 씌워져 버린 느낌이었겠죠. 이런 예수님의 지혜에 독자들은 얼마나 감탄합니까? 논쟁사화에서 예수님은 오히려 메시아, 즉 그리스도임이 분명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마르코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에 대한 호칭을 한번 볼까요? 마르코복음에 예수님을 나타내는 호칭이 여러 개가 있기는 하지만 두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과 예수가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것. 먼저 어, 그리스도, 즉 메시아라는 것을 살펴보겠는데요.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라는 호칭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갈릴리아 사람들은 예수를 예언자로 여겼어요. 그러나 제자들은 조금 달랐죠. 적어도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니까요. 메시아에 대한 유다인들의 기대는 구약 성경에서보다 헤로데 집권 직전에 편찬된 유다 문헌 솔로몬의 시편에 더 잘 나타나 있어요. 보십시오 주님, 곧 다윗의 자손을 일으켜 주소서. 그리하여 그가 당신의 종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불의한 군주를 쳐 부수게 하소서. 이렇게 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희망했습니다. 군중들은 다윗과 같이 우뚝 설 그런 나라를 일으켜줄 메시아를 기다렸지 예수님과 같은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은 아니죠. 사실 다윗의 후손이라고 예수님을 부르는 것은 로마 제국의 카이사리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고요. 헤로데 왕가의 정통성을 부인하는 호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리코의 소경 바르티메오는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이 다윗의 자손이란 호칭을 씁니다. 다윗의 자손은 바로 메시아를 의미하는 것이고 이 호칭을 받는 사람의 위험성을 소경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은 이 호칭을 거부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소경을 고쳐주실 뿐 그 호칭에 침묵하시죠. 두 번째로 하느님의 아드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에 대한 호칭은 베드로나 제자들이 고백한 호칭이 아닙니다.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호칭은 우선 세례 때 하느님의 계시로 알려지죠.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다음으로 거룩한 변모를 통해서도 알려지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마르코 복음서 일 장 일 절에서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명제가 시작이 되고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어요. 그때 로마 군대의 백인대장은 참으로 이 사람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셨구나 라는 고백을 하게 되죠. 곧 하느님의 아드님은 예수님의 죽음에서야 비로소 선포하고자 한 것이지요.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고백이 이렇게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터진 것은, 보라, 이렇게 로마 백인대장도 고백을 하지 않느냐. 정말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라는 것을 믿어라. 이런 요구를 담고 있는 것이죠. 복음서는 이렇게 시작부터 마침까지 전체를 통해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는 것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먼저 내가 갈릴레아로 갈 테니 거기에서 만나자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서 만나자고 하십니다. 갈릴레아, 그곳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복음을 첫 번째로 선포한 장소입니다. 거기서부터 다시 복음을 전하는 시작을 하자고 우리를 초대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갈릴레아로 가요. 거기에서부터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마르코 복음 사가처럼 다시 선포의 여정을 걷도록 합시다. 그분이 우리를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의 성경 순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코로나에 모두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기쁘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